알겠죠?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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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나는 삼촌한테 딱 매달려.
마.
일어나 탈래?
우와. 멀리 가볼까? 자, 우와. V. 아윤이 V. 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. 얼어 죽어요. 사장님, 정신 차려보세요. 여기서 입 돌아가요. 정신 차려요. 아니, 강냉이 보이지 말고. <laughs> 아니, 사장님 희한하게 주무시네. 사장님, 엉덩이에 뭐 넣었어요? <laughs> 엉덩이가 순두부 같은데 찰랑찰랑한데? 왜 이렇게 찰랑찰랑해요? 엉덩이에 엘라스틴 했어요? <laughs> 아윤이, 이 사장님 알아요? 이 사장님, 오빠예요? 아저씨 같은데? <laughs> 아이고야, 물폭탄이야. <laughs> 아니, 사장님 이제 자면서 깨셨네. 아, 깨셨네 이제. 뭐 다운이 언제 나왔어?
너 집에서 이렇게 자면 13이야.